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최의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 끈기 프로젝트 마음챙김 다이어트 편입니다. 십일 일 차입니다. 오늘 하루를 가장 이상적으로 보내는 시각화를 하겠습니다. 가장 이상적으로 하루를 보내는 과정에서 마주할 수 있는 우여곡절들을 극복하는 나의 모습에 집중해서 시각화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눈을 감아주세요. 편안한 상태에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여러분들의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 봅니다. 먼저 끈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지금 이 유튜브 영상을 보는 나의 모습, 시각화도 하고 필기를 할 수도 있고 운동을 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일어나는 장애물들, 우여곡절들을 잘 헤쳐나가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자, 이제 시각화를 마치고 내가 일상생활에 돌아가 오전 시간을 보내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오전 시간에 생각지도 못했던 장애물들, 우여곡절들을 극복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가족, 직장 동료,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 환경적인 문제 또는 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시각화에서 본 우여곡절들을 나 나름대로 잘 극복하는 모습, 시각화에서 미처 보지 못한 우여곡절들을 잘 극복해 나가는 나의 모습, 우여곡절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긍정적이고 지혜롭게 극복하는 모습을 봐주세요.
자, 이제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건강한 식사를 하고 있고 충분한 물을 마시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오후 시간에도 나에게 주어진 일정을 잘 헤쳐나가다가 만나게 된 우여곡절, 장애물들을 극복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어떤 우여곡절들이 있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극복하는지 봐주세요. 다양한 우여곡절과 장애물들이 생길 때마다 좌절하고 우울해하기만 했다면 이제는 웰싱킹 시각화를 통해 이를 잘 연습하여 잘 극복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당황스러울 때도 있었겠지만 그 당황이 오래가지 않고 바로 현재 나에게 일어난 내 상황에 집중해 그것들을 잘 헤쳐나가는 습이 점점점 몸에 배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잠에 들 준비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오늘 하루 동안도 여러분이 스스로 돌보는 모습을 봐주세요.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모든 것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 동안 만났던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따뜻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오늘 내가 잘한 것 세 가지를 생각해보며 스스로에게 칭찬해주는 모습을 봐주세요. 그리고 내가 오늘 아쉬웠던 점 세 가지 정도 생각하면서 내일도 성장하는 하루를 보내기 위해 다짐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오늘의 성취에 감사하며 스스로를 다독여 줍니다.
오늘 내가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나를 성장하게 만들어준 오늘의 모든 우여곡절들에게도 감사합니다. 앞으로 만날 모든 사람들도 감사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만난 모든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앞으로 만날 모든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내게 앞으로 주어질 모든 것들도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멋지고 끝없이 펼쳐진 우주 속에 하나뿐인 사람입니다. 나는 편안하다. 나는 조화롭다. 나는 기쁨이 넘친다. 나는 사랑 그 자체이다. 나는 행복이 가득하다. 나는 온전하다. 나는 아름답다. 나의 선한 꿈은 이루어진다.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며 깊고 평온한 잠에 빠져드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눈을 뜹니다. 오늘의 확언을 들려드립니다. 저를 따라서 소리내어 말하셔도 좋고 노트나 댓글창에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나는 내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응답하고 있다. 오늘의 명언 필사 문구를 들려드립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백만 불짜리 습관에 나온 문구입니다. 목표를 시각화하라. 그리고 마음의 건강식을 먹어라. 오늘의 도서는 백만 불짜리 습관입니다. 자유독서를 해주셔도 좋고 제가 책에서 발췌한 좋은 문구를 오디오북처럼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당신이 의식세계에서 무의식세계로 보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당신의 비전과 정신적 이미지다. 이미 목표가 이루어진 것처럼 최고의 성공을 거두는 당신의 비전을 명확하고 긍정적이고 신나는 그림으로 그려라. 의식세계에서 정신적인 이미지를 만들 때마다 당신은 무의식을 활성화하는 메시지를 보내게 된다. 당신의 마음에게 좋은 정신적 건강식을 먹이는 습관을 길러라. 기억하라. 당신은 티비, 라디오, 신문, 잡지, 빌보드 차트, 다른 사람과의 대화와 같은 환경에 약한 존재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가장 중요하고 값진 자산이다. 주변의 부정적 영향에 의해 더럽혀지지 않도록 마음을 깨끗이 간직하고 당신이 원하는 바에 명확히 집중하도록 만들라. 이제 마지막으로 십 분 운동 시간입니다. 십 분 동안 간단한 스트레칭 또는 여러분이 평소에 하시던 운동, 새롭게 도전하게 된 운동을 자유롭게 해주세요. 또는 켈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시다면 추천 영상에 띄워드리는 운동 영상을 함께 봐주세요. 백 일 동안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나하나 쌓아가는 작은 노력이 모여 큰 변화를 이뤄냅니다. 그리고 백 일 이후에 생겨나는 습관이 여러분을 더 멀리, 더 깊게 갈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다시 만나요.